안녕하세요. 모든 유친 여러분들. 제가 오랜만에, 그렇게 오랜만에도 아닌데 영상을 좀 켰어요. 다육이 제 거 예쁜 거 자랑 좀 하려고요. 여기 주위가 좀 산만해요. 지저분해요. 좁아서 제가 또 게을러서 청소를 안 했답니다. 안 이뻐도요 많이 예쁘게 봐주시고요. 우리 귀염둥이 제가 자랑 좀 하려고요. 자, 보실게요. 어머, 얘 너 나오지마. 얘 넌 자매품이잖아. 요 아이예요. 요 아이가 누구냐면요, 여기 보이죠? 세인트 루이스금. 여기 자구 보이시죠? 자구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답니다. 이 아이가 여기 보세요. 여기 keeping 하시는 분들도 저한테 그래요. 어떻게 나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냐고. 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기도 이게요, 노지에 있었어요, 이 아이가. 그러다 보니까 밑에 입장은 많이 하엽으로 갈 겁니다. 여기 이런데. 근데 이 세인트 루이스금이요, 저도 처음 키워봐요. 여기 자구 보이죠? 아가들이 뿜뿜뿜. 제가 어저께 쉬어보니까 12개든가 그렇더라고요. 어때요? 이 아이는 다육이, 아, 여기 보이면 안 되는데 지금 여기는 중환자실이에요. 다육이 지금 뿌리 내리는 중이고요. 여기가요 좁아서 이 화분은 선물 받았어요. 20년 안 언니한테요. 4개. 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. 이거. 이 아이를 제가 자구 큰 거 하나 따갖고 저쪽에다 심어놨거든요. 근데 이 아이 보면 정말 멋있지 않으세요? 얘는 뭐랄까 다육이라기보다 좀 뭐랄까 가짜 조화같이 생긴 그런 느낌의 아이? 얘는 진짜 그렇게 생겼어요. 나중에 스타보스금 제 채널에서 봤죠? 요렇게 돼요. 그 아이가 요렇게 얼굴 모양들이 요렇게. 그 스타포스금 아이들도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요. 요 아이도 작은 아이였죠. 키웠지요. 무조건 겨울 한두 번은 나야 되고요. 이 아가씨는 겨울 그러니까 한 번 나고 반 난다? 겨울 한 번 나고요. 한겨울 한 달 났어요.
근데 자구 이제 너무 많으면 엄마 얼굴이 망가지니까 모주 치울 저기 자구를 조금만 더 이제 추위가 물러가면, 아우 올겨울 너무 길어요. 요 아이들을 다시 다 잘라갖고 뿌리 내려서 삽목해 줘야 돼요. 세인트 루이스 금이었습니다. 화분도 예쁘지요? 요 화분 제가 영상 올라갈 거예요. 요 화분. 저는 20년 아는 언니한테 선물 받았고요. 이 아이 정말 멋지지 않아요? 힘드네. 항공샷. 애가 크니까. 항공샷이고요. 꽃대가 많이 올라왔었는데 제가 여기서부터 좀 끊어졌어요. 너무 길어갖고. 사랑스러운 아이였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. 아니, 감사합니다. <laughs>